지금 몇 시죠? 두 시? 세 시?
후보님, 어떤 맛이에요?
맛있는 맛, 너무 맛있어요.
너
시장이, 시장이, 시장하기도 하지만, 이 집 원래 맛집이에요. 이 목척교의 맛집.
목척교 맛집.
찹쌀 도넛.
네.
혹시 반이면 한 다섯 시쯤
너무 맛있게 드시니까 먹고 싶습니다. <laughs>
사장님, 이 친구들 저를 일곱 시 반부터 먹이지도 않고 끌고 다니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더 열심히 해야 됩니다.
아, 먹이지도 않고.
<laughs> 먹이지도 않고 물만 조금 먹고 좀 끌려다니고 있어요. 제가 되면 대전의 최초 여자 교육감이거든요.
그렇지.
음, 근데 너무 문제가 많아가지고요.
예.
제가 유성중학교 교장하다 이월 달에 퇴직했는데 학교도 너무 힘들어요. 애들 가르칠 수가 없어. 너무 교육청에서 이상한 걸 많이 시켜가지고.
음,
그래서 선생님들이 교장선생님 뭐하냐. 당신 말에 경력도 좋고, 전 경력은 좋거든요, 실제로. <laughs> 평생 잘 했으면 좀 교육을 바꾸는, 행정을 좀 바꾸는 일을 좀 해야 될 거 아니냐. 그래서 제가 이제 정년 이 년 자르고,
음, 청년퇴직 이 년 자르고.
예, 이 년 자르고 나오게 됐어요.
어.
근데 진짜 문제가 너무 많아요. 제가 뭐 어디서 뭐 먹어봤자 뭘 먹겠어요.
그래요, 맞아.
예, 여자들은 그렇잖아요. 술을 먹어 뭐를 해. 근데 청렴해야 돼. 그래서 예, 그런 교육은 그렇죠.
특히 교육감님들은 더하지. <laughs> 애들은.
애들 다루 애들한테 죄 짓는 거예요.
어, 맞아요.